저희가 일반 제품하고 달라서 의료기기, 특히 저희처럼 수술실에서 사용되는 제품은 환자의 그 생명이라든지 환자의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희 회사 직원들은 심지어는 해부학이나 이런 의료 관련된 네, 전문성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지 저희 제품을 제대로 그 설명도 하고 판매도 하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필요성에 의해 가지고 저희 회사의 경쟁력이 그와 같이 제품에 대해서 잘 알고 네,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는 거를 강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솔선수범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오, 전문성을, 네. 음, 음, 네. 아, 지속적 학습을 하고, 네. 그렇다면 뭔가 여기 경쟁력이 아까도 계속해서 뭔가 스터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해외의 어떤 법규라든지 여러 가지 그다음에 이 제품에 대한 것들, 인체에 대한 건강에 대한 것들 하면 지속적인 학습이 회사의 하나 문화가 돼야 될 텐데 어떤 식으로 그런 문화를 만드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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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일단 직원들은 그런 거 공부하기 좀 싫어하잖아요, 일반적으로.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수요일마다 수요 세미나라고 해서 저희 직원들이 돌아가면서 자유주제로, 왜냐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세미나를 듣거나 발표하거나 이런 것들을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굉장히 부담들을 갖기 때문에 그런 부담을 갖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공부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수요 세미나를 저희 사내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아침에 하십니까?
네, 오전에 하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서로 상호 간에 평가를 해가지고 이제 한 텀이 직원이 다 돌아가고 나면 그 제일 평가가 좋은 직원한테는 뭐 포상도 하고 뭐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저희한테 공급하는 제품 공급업체에서도 그 제품에 대한 교육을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
네. 음. 네. 아, 네. 음. 음. 음.
왜냐하면 이게 만약 문제가 생기면은 뭐 자동차 리콜이 문제가 아니고 굉장히 특히 해외에서는 아시겠지만 그 사람의 건강과 관련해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회사 자체가 문을 닫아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메이커들도 자체적으로 교육 프로그램과 교육을 강조를 하고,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법률적인 거하고 관련해 가지고도 저희는 1년에 한 번씩 그 교육을 자체적으로도 하고 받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어. 음. 음. 어. 음. 아, 네.
그러니까 의료 관련된 법률, 특히 요새 문제되는 그 완전히 오픈해놓고 얘기 드리면 뭐 리베이트 관련해 가지고도 아시겠지만 미국에는 <clears throat> 그 FCPA라고 해서 Foreign Corruption Practice Act가 있어가지고 그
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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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네.
자기네 회사뿐만 아니라 자기네 회사의 대리점이나 이런 데서도 만약 리베이트를 주게 되면 미국 법에 의해서 미국 내에서 네, 본사가 형사처벌 받기 때문에 네.
음. 아, 본사가 처벌을 받습니까? 본사 임원이? 형사처벌을. 네.
그래서 그런
우리나라 아직 그 정도 아니죠.
네, 저희 나라도 뭐 법적으로 그런 법이 따로 있진 않지만 의료법에 의해서 사실은 다 처벌은 받죠.
네네.
쌍벌죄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돈을 받은 사람이나 준 사람이나 다 같이 처벌합니다.
네네네. 예. 음, 음. 아, 지금 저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보통 이제 저도 친구들이나 아는 분들 상사맨 하면 우리 미생에서 보면 뭐지만 술 마시고 접대 잘하고 영업력 있고 <clears throat> 돌파력 있고 추진력 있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보면 대표님 보시면 전혀 상사맨 같지 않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교수님 같은. 네. 근데 말씀 들어보면 이게 어떤 이런 전문적인 것을 내 제품이 아니지만 어떤 전문성 있는 것을 이렇게 글로벌하게 유통하고 하는 것에 있어서 엄청난 그 어떤 뭐랄까 전문성을 추구하는 것이 되게 경쟁력이겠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학습 문화가 되게 되게 중요한 경쟁력이겠다는 것이 느껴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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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저희 회사 영업 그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고객이 대부분 닥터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얘기하는데 뭐 의학 용어를 못 알아듣는다든지 뭐 또는 환자한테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논문을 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근 트렌드라든지 뭐 또는 최근 논문에 나온 그 결과라든지 임상 결과 뭐 이런 것들은 알고 있어야지만 고객하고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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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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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